성남시는 중원구 상대원동 노후 소각장을 대체할 새 시설을 오는 2027년까지 건립하는 가운데 주변 주민들을 위한 복리사업에 힘을 쏟기로 했습니다. 시는 26일 시청에서 신상진 성남시장과 주민지원협의체 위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노후 소각장 대체 건립 공사에 따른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사연도 있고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으실 수 있는데 그것도 잘 또
협약에 따라 주민지원기금을 조성해 소각장 인근 반경 300m 내 약 500가구, 1,800여 명 주민의 복지와 생활환경 개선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또한 성남시는 대기환경 관리 강화와 주민 불편 해소를 위해 주민지원협의체와 긴밀히 소통하며 생활 폐기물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고충을 최소화하기로 했습니다. 신상진 성남시장은 이번 협약은 성남시와 주민이 상생하며 발전하는 모범적 사례가 될 것이라며 주민들의 협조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또 500세대 주민 여러분께서 이렇게 잘 또 이렇게 협조해 주시고 또 우리 시민 전체에 정말 필수 불가결한 이런 소각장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함께 이렇게 노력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협약은 중원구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동시에 노후 소각장 문제를 체계적으로 해결하는 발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청담과 혁신.